여러분 혹시 블랙베리라고 들어보셨나요? 우리나라에서는 다소 생소한 작물로 일명 가시 없는 복분자라고도 불리는데요. 국내 주산지인 완주군 경천면에서 이 블랙베리의 수확이 한창이라고 합니다. 엄상현 기자가 현장에 다녀왔습니다.
조그마한 알갱이가 다닥다닥 붙어 하나의 열매를 이루는 이 과일. 언뜻 보기에 복분자의 모습을 쏙 빼닮았고 입에 넣으면 신맛과 단맛이 한꺼번에 어우러지는 맛. 가시 없는 복분자라 불리는 블랙베리입니다. 블랙베리의 수확 시기는 매년 칠월 중순부터 약 한 달 정도로 지금이 딱 제철입니다. 과즙이 풍부하고 비타민 씨와 이가 다량 함유돼 여름철 더위에 지친 피로 회복에 좋습니다. 특히 간 기능 보호 성분이 오디의 세 배, 블루베리의 일 점 이 배 함유돼 있어 장기적으로 먹으면 간 기능 개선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. 생과일을 그냥 먹기도 하고 음료나 잼, 술 등에 넣어 가공하기도 하는데 즙을 내면 간편하게 즐길 수 있습니다.
한여름철에 생산되는 과일이거든요. 그래서 한, 한여름철 과일이니까 같이 다른 과일도 드시되 이것도 한 번씩 드셔보시면 어떨까.
하지만 아직까지 국내에는 잘 알려지지 않은 과일. 우리나라 주산지는 완주군 경천면 일대로 전국 생산량의 약 오십 퍼센트를 차지합니다. 현재 육십여 농가에서 연간 육백여 톤이 생산돼 사십억 원의 농가 매출을 올리는 효자 작목입니다. 구입은 인터넷 상거래 사이트나 완주 로컬푸드 직매장, 전화 주문 등을 통해 할 수 있습니다. 완주군은 앞으로 블랙베리에 대한 시설 지원과 판로 확보에 힘쓰는 한편 지역 특화 작물로 육성하기 위한 방안을 적극 추진하기로 했습니다. 티브로드 뉴스 엄상현입니다.